오늘 본문은 안디옥 교회의 4명의 지도자를 설명하면서 시작하고 있습니다. 제일 먼저 언급되는 바나바, 중요한 인물이죠. 바나바와 사울이 함께 1년 동안 가르치면서 교회가 형성됐다고 볼 수 있으니까요. 바나바는 레위인입니다. 위로의 아들이라는 별명도 있었던, 그의 밭을 팔아서 교회에 바쳤던, 교회적으로도 명망이 있고 아마 사회적으로도 지위가 있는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그 바나바가 있고, 그리고 이제 니게르라고 불리는 시므온이 있습니다. 이제 니게르가 검다는 뜻이기 때문에 보통 시므온을 흑인으로 보고 있습니다. 다른 인종의 사람도 있고, 마나엔의 경우에는 헤롯과 함께 자란, 그러니까 헤롯 가문이 그 당시에 가장 높은 가문이었기 때문에 정말 사회적 지위가 높은 출신의 사람도 있고, 그리고 사울의 경우에는 로마 시민권도 갖고 있고 그의 경력이 특이하잖아요. 박해자였다가 회심한 사람. 정말 다양한 사람들이 지도자로 있습니다. 그들의 성향도 그들의 지나온 인생길도 다 다르기 때문에 보통 이렇게 여러 명의 지도자가 있으면요, 뭔가를 결정하기가 어려워요. 당연한 거죠. 어떤 사안을 보는 관점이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 초대교회 공동체는 어떤 결정을 함에 있어서, 실행을 함에 있어서 잡음이 없었습니다. 그 일을 잘 행했거든요. 그럴 수 있었던 것은 언급된 이 4명의 사람들이 교회의 지도자가 아니라 성령께서 이 교회의 지도자이셨기 때문입니다. 이들은 그들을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것을 잘 듣고 실행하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교회가 하나님 원하시는 방향을 향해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우리의 삶에서 우리는 이런 경험을 합니다. 너무 다른 사람과 함께 어떤 결정을 내려야 할 때가 가정 안에도 있을 수 있고 사회적으로도 있을 수 있습니다. 너무 달라요. 틀리고 맞고의 문제를 떠나서 너무 다르기 때문에 사안을 보는 관점이 다릅니다. 어쩌면 그때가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구할 때라고 묵상해 보게 됩니다. 너무 다른데요, 주님. 우리 인도해 주십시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오늘 2절을 보시면 우리 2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주님께 예배하며 금식하고 있을 때에 성령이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나를 위해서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워라. 내가 그들에게 맡기려 하는 일이 있다. 아멘. 언제 성령께서 말씀하셨는가 하면 예배하며 금식하고 있을 때 성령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금식 해보셨나요? 금식.
제가 철이 없던 고등학생 시절에 시험 기간에 막 금식했습니다. 하나님한테, 하나님 나 좀 모르는 것도 좀 알게 해주시고 또 찍으면 맞게 해주시고, 그런 생각이었는지 시험 기간에 막 금식을 했어요. 그러면서 속으로 아이고 내가 믿음이 좋구나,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는구나, 하나님 나 도와주시겠지, 그런 생각을 하며 살았던 시절이 생각나더라고요. 오늘 본문은요, 그들이 원하는 게 있어서 금식하는 게 아니었습니다. 바라는 게 있어가지고 나 이거 들어줄 때까지 밥 안 먹을 거예요 하나님, 나 죽는 거 보기 싫으시면 이거 도와주세요, 그런 방식이 아니었습니다. 예배하며 금식했다. 뭔가 하나님을 더 잘 예배하기 위한, 하나님께서 우리 공동체를 향한 뜻이 무엇인지를 알기 위한 금식 중에 하나님이 말씀을 하세요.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워라. 내가 할 일이 있다. 정말 우리에게 주시는 귀중한 메시지인 것 같습니다. 내가 원하는 바를 열심히 해가지고 하나님을 감화시켜가지고 지성이면 감천이라고 했으니까 내가 열심히 해가지고 하늘이 감동하셔서 나를 도와주시겠지. 물론 이게 신앙의 내용이 될 수 있죠. 시작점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제시합니다. 그게 아니라 성령께서 말씀하시는 바를 제대로 듣기 위해 민감하게 깨어있기 위한 금식이 있다. 그리고 이제 순종할 때도 금식하거든요. 4명의 지도자 중에 2명을 파송한다는 것, 특히 이 바나바와 사울은 굉장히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사람들인데 이 둘을 파송한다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이었을 것입니다. 그때에도 하나님 보내라고 하시면 금식하고 이들을 보내거든요. 금식한다는 것을 묵상해 보게 됩니다. 금식한다는 것, 먹는 것을 중단하는 행위죠. 물리적인 시간이 생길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많은 시간을 차지하는 게요, 먹을 것을 준비하고, 먹을 것을 먹고, 먹을 것을 치우고, 그것을 소화시키는 시간까지 우리 인생에 정말 많은 비중을 차지할 것입니다. 근데 금식을 하면 그 시간이 이제 비잖아요. 준비할 필요도 없고, 먹을 필요도 없고, 소화시킬 필요도 없는 물리적인 시간이 납니다. 하나님 앞에. 금식은 그렇게 하나님 앞에 앉아 있을 수 있는 시간이 되죠. 좀 더 확장해 본다면 금식은 멈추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멈추는 것입니다. 비워내는 것입니다. 힘을 빼는 것입니다. 잠잠하면요, 미세한 소리를 들을 수 있거든요. 분주하면요, 잘 안 들리거든요. 이 4명 중에 2명을 보내라. 금식 중에 그 이야기를 들었어요. 민감하게 들었어요. 듣는 것과 순종하는 것은 또 다른 문제거든요.
우리 당신 두 명 못 보냅니다. 이럴 수도 있고, 정작 바나바와 사울이 아, 우리 가기 싫다. 나 여기 안디옥에 내 체질에 맞는다. 나 여기 있고 싶다. 그럴 수 있는데 그들은 3절에 보시면 그래서 그들은 금식하고 기도한 뒤에 두 사람에게 안수를 하여 떠나보냈다 합니다. 내부적인 많은 논의가 있었겠죠. 인간적인 고민도 있었을 것입니다. 저 두 사람 보내는 게 맞는가? 성령께서 말씀하셨고 거기에 순종하기 위해서 무엇을 했는가? 여전히 또 금식했습니다. 순종하기 위한 비움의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들을 떠나 보냈죠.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내 인생과 내가 속한 공동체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아는 것도 어렵고요. 그것을 알았을 때 그걸 순종하는 것도 어렵습니다. 내 계획을 다 막 수정해가지고 하나님의 계획에 맞추는 것도 어려운 일입니다. 근데 오늘 사도행전은 금식이라는 행동을 강조하면서 그들이 금식할 때 그 이야기를 들었고 금식하며 순종했다. 하나님 앞에 멈추는 시간이 있었다. 그렇게 민감하게 깨어있을 수 있었다라고 우리에게 어떻게 우리 나름의 금식을 행할 수 있을지를 적용점을 찾아가게 하시는 것 같아요. 금식한다는 것, 금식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닌 거죠. 하나님의 뜻에 민감하게 깨어있기 위한 노력인 것입니다. 순종하기 위한 애씀인 것입니다. 새신자반 신앙훈련을 지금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번 주 읽은 내용 중에 연결되는 내용이 있어서 제가 조금 읽어드리려고 합니다. 한국 권투 선수로 두 체급의 세계 정상을 차지한 홍수환 선수의 인터뷰를 보고 깊이 감동받은 적이 있다. 시합을 앞둔 홍 선수를 한 기자가 찾아갔을 때 그는 TV를 보고 있었다. 그런데 그는 이상하게도 눈을 감은 채 TV 앞에 앉아 있었다. 의아하게 생각한 기자가 까닭을 묻자 그가 이렇게 대답하였다. 사람들은 권투를 팔과 손의 힘으로 하는 줄 알지만 제 경우에는 눈으로 합니다. 상대의 눈과 발의 움직임을 보면 무슨 동작을 하려는지 알고 대비할 수 있거든요. 눈이 성하지 못하면 좋은 권투 선수가 될 수 없습니다. 저는 항상 눈을 보호하기 위해서 가능한 불필요한 것은 보지 않습니다. 그래서 TV도 눈을 감고 보죠. 그렇다 권투 선수도 상대의 다음 동작을 꿰뚫어 볼 수 있게끔 자기 눈을 훈련하고 보호하지 않으면 훌륭한 선수가 될 수 없다. 하물며 하나님의 사람, 진리의 용사가 되겠다는 그대가 하나님을 향해 그대의 시선을 고정시키는 훈련을 단 한 번도 하지 않고 세상에서 보고 싶은 것 다 보느라 그대의 시력을 덧없이 소모시키고서야 어찌 훌륭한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겠는가. 저는 이것이 금식과 같은 맥을 가는 것 같습니다. 내가 볼 거 다 보고 내 마음이, 내 영이 얼마나 둔감해지는지도 사실은요, 우리는 알아요. 내가 이걸 하면 이 행동이 하나님과 나를 좀 멀게 하는 방향의 행동이 이것이고, 이걸 안 하면 내가 좀 더 하나님 가까이 갈 수 있다는 것을 솔직하게 들어가고 들어가 보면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게 너무 달콤하고 그게 나에게 너무 소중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권투 선수가 TV를 눈앞에서 보고 있는 거죠. 그 눈이 싸움을 위해서 준비되어야 되는데, 금식한다는 것, 이 9월을 시작하면서 우리 나름대로 적용해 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뭔가를 멈춰볼 수 있을까? 내가 하나님 앞에 좀 민감하게 깨기 위해서 시간을 내고 멈추어 서는 것, 하지 않을 것을 과감하게 잘라내는 것, 중독성 있는 어떤 것들, 하나님과 멀어지는 어떤 자리, 어떤 시간 있거든요. 그것을 금식하며 하나님의 뜻을 듣기 위해서, 또 들은 걸 순종하기 위해서 우리는 그렇게 내 나름대로의 금식의 시간들을, 말씀과 기도의 시간을 만들어야 할 것입니다. 저는 이제 목회자로 살아가면서 그런 마음이 들 때가 있어요. 지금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은 다 굉장히 분주한 삶을 사는데 성경을 읽고 기도하는 이 금식의 시간을 가집시다라고 말하는 것이 오히려 성도들의 삶을 무겁게 하는 것은 아닐까. 그런데 이번 설교를 준비하며 저에게 주셨던 생각은, 아무리 바빠도 오히려 그 바쁨을 뚫고 지나가고 왜 바쁜지 그 바쁨의 시간을 견뎌내기 위해서 필요하더라고요. 그 시간이. 제 인생에 가장 바빴던 시간을 꼽자면 고3 때였습니다. 하루에 한 5시간 정도밖에 잠을 못 자고 공부할 게 막 엄청 많은 거예요. 고3 되면 이제 수능 문제도 막 풀어봐야 되고, 풀다 보면 모르는 게 나오면 또 그것도 생각해봐야 되고, 12시 반까지 매일 자율학습하면서 학교에서 살았습니다. 주말에만 집에 오고. 지금 생각하면 좀 오바스럽던 것이 있다면 영어 단어 이렇게 수첩에 적어가지고 소변 보면서 소변기에 그 단어 올려놓고 그 몇 단어 더 본다고 막 그렇게 바쁘게 지냈던 시간이 있었던 것 같아요. 수면이 부족하니까 쉬는 시간마다 책상에 엎드려 자가지고 꾸부려 자니까 소화도 잘 안 되고 그랬죠. 바쁜 시간이었습니다. 해야 될 것이 많이 있었죠. 근데 늘 저는 자율학습하기 전에 성경책 큰 거를 책상 옆에 놨거든요. 기도하고 시작하라 딱 붙여놓고, 아무리 바빠도 그 시간에 성경을 읽고 기도를 하고, 토요일이면 고3 친구들이 아무도 시키지 않았는데 그냥 강당에 모여서 믿는 친구들끼리 찬양하고 기도하면서 그 시간을 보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 바쁨을 뚫고 지나갈 수 있는 힘을 그때 얻은 것 같아요. 내가 왜 바쁜지, 도대체 내가 뭘 위해서 이걸 하고 있는지. 저는 그때 이미 이제 목회자로 서원한 상태였기 때문에 저에게는 그 시간이 자기 잘 먹고 잘 살겠다고 공부하는 친구들이 막 죽기 살기 공부하는 거예요. 저는 그걸 보면서는 아, 내가 쟤들보다는 그래도 열심히 해야 되지 않겠냐, 그런 생각이 좀 있었거든요. 뭔가 이렇게 뚫고 지나갈 수 있는 힘을 얻게 됩니다. 바쁘다고 내가 신앙생활을 못한다. 그 바쁨을 감당하기 위해서라도 해야 합니다. 그 바쁨의 시간을 내가 정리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 그런 것 없이 계속 바쁘게 살잖아요. 그럼 닳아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점점 허무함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금식의 나름대로의 장치와 시간을 우리는 그렇게 만들어가고 하나님 앞에서 멈춰서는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그래야 순종할 수 있거든요. 순종이라는 것이 물론 우리가 어떤 걸 정해놓고 순종하고 순종이지만 요즘 저는 그렇게 묵상하게 됩니다. 하나님 내 삶을 이렇게 막 끌고 가실 때가 있잖아요. 안디옥 교회의 경우 이 네 사람을 제외한 교우들 중에는 정말 마음으로 사도 바울을 의지하고 바나바를 의지하는 사람도 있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두 사람이 파송된다는 거예요. 그들에게 있어서 이 두 사람의 파송은 정말 힘든 결정일 수도 있습니다. 순종이라는 것은요, 때로 내 인생에 내가 어쩔 수 없는 그 흐름을 원망과 불평으로 따라가는 게 아니라, 아, 여기 하나님 뜻이 있겠지, 주님 제가 믿고 따라가겠습니다. 그렇게 내 삶의 그 순간을 믿음으로 살아내는 것이 순종이더라고요. 그 순종하기 위해 금식했습니다. 우리의 삶의 시간이 있습니다. 막 흘러갑니다. 아무 의미 없는 나의 삶의 시간일까요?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하나님 날 사랑하시고 계획이 있으시다면 지금 이 시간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도 있을 텐데, 하나님 이게 왜 그래요? 하나님 뭐 하세요? 이게 아니라 하나님 제가 이 시간을 제가 순종하는 마음으로 살아내겠습니다. 감당할 힘을 주십시오. 금식하며 그들을 떠나보내는 일이 우리에게도 필요할 것입니다. 그렇게 바울과 바나바가 선교여행을 출발했습니다. 목적지를 성령께서 정해주십니다. 우리 4절부터 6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바나바와 사울은 성령이 가라고 보내심으로
실루기아로 내려가서 거기에서 배를 타고 키프로스로 건너갔다. 그들은
살라미에 이르러서 유대 사람의 여러 회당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였다. 그들은 요한도 또한 조수로 데리고 있었다. 그들은 온 섬을 가로질러 바보에 이르렀다. 거기서 그들은 어떤 마술사를 만났는데 그는 거짓 예언자였으며 바예수라고 하는 유대인이었다. 아멘. 바울과 이 사울은, 바나바와 사울은 성령이 가라고 보내셨기 때문에 갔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간 이유는 관광이나 이런 거 아니잖아요. 목적이 분명합니다. 5절에 보면 가자마자 회당 가서 말씀을 전했습니다.
가라고 하신 분이 성령이시고 그들의 그 여행의 목적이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는 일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들을 도우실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바나바와 사울은 꺼리낄 게 없는 상황이에요. 하나님 나를 보내셨으니까 하나님 책임지시겠지. 난 하나님 말씀 전하러 온 거니까. 바나바와 사울처럼 아무것도 없고 불확실해도 담대할 수 있는 사람이 있었을까요? 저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얼마나 이들이 자유로웠을까? 성령이 가라고 하신 길이니까요. 자기 이익을 위해서 온 게 아니니까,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왔으니까요. 우리의 삶을 가장 자유롭게 하고 담대하게 하는 것이 이것입니다. 지금 내가 가는 이 길이 성령이 보내시는 길이고, 내가 지금 가는 목적이 하나님 말씀을 내 영혼에게 증거하고 내 옆 사람에게 증거하기 위함이라면 우리가 어디를 가서 뭘 하든 거기 하나님은 반드시 나를 도우실 것이고, 방해자가 있고 어려움이 있어도 하나님 다 극복하게 하실 것이다. 그게 우리의 믿음이 되는 것입니다. 내가 계획하고 내가 생각해서 그 길을 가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할 수 있죠. 그러면요, 그 길을 가면서도 그 일만의 두려움이 계속 생겨요. 하나님이 나를 계속 도와주실까? 내일은 안 도와주시면 어떡하지? 이미 도움받아서 왔지만 정말 이게 하나님 원하시는 뜻일까? 불확실하거든요. 내 인생의 진정한 자유는 내가 지금 가는 이 길에 대한 성령의 인도하심이 나에게 정말 있는가? 내 목적이 무엇인가? 사람에게 영광받기 위함도 아니고 내가 하나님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라면요, 우리는 거칠 것이 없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거죠. 방해자가 있습니다. 늘 방해자가 있습니다. 우리가 그 길을 가려 하면 가려 할수록 방해자가 있습니다. 그 방해자를 어떻게 대하는지가 오늘 나옵니다. 우리 7절과 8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는 총독 서기오 바울을 늘 곁에서 모시는 사람이었다. 이 총독은 총명한 사람이어서 바울과 사울을 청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였다. 그런데 이름을 엘루마라고 번역해서 부르기도 하는 그 마술사가 그들을 방해하여 로 하여금 믿지 못하게 하려고 애를 썼다. 아멘. 바로 옆에 있는 사람이 어떻게든지 말씀을 못 듣게 하려고 막 애를 쓰는 존재가 있어요. 이미 거기서 진을 치고 있어요. 자리를 잡고 있어요. 아주 강력하게 어떻게든지 말씀을 듣지 못하게 하려는 애를 쓰는 존재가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도 있습니다. 나의 내면의 감정이든 사람이든 우리의 건강이든 사건이든 간에 오늘 이 사람처럼 우리가 은혜를 못 받게 하기 위해 어떤 수와 방법을 가리지 않고 막 우리를 애쓰면서 방해하는 세력이 존재합니다. 그때 이제 우리는 오늘 이 전도자들의 반응을 따라가면 될 것 같은데요. 구절을 보시면 참 이 장면을 이렇게 저는 그려보게 되더라고요. 이 바울이라고 하는 사울이 성령으로 충만하여 마술사를 노려보고 말하였다 나옵니다.
얼마나 그 눈이 무서웠을까요? 성령으로 충만한 바울이 딱 쳐다보고 말합니다. 10절에 너 속임수와 악행으로 가득 찬 악마의 자식아, 모든 정의의 원수야, 너는 주님의 길을 굽게 하는 짓을 그치지 못하겠느냐? 보아라, 이제 주님의 손이 너를 내리칠 것이니 눈이 멀어서 얼마 동안 햇빛을 보지 못할 것이다. 그러자 곧 안개와 어둠이 그를 내리덮어서 그는 앞을 더듬으면서 손을 잡아 자기를 이끌어줄 사람을 찾았다. 총독은 그 일어난 일을 보고 주님을 믿게 되었고 주님의 교훈에 깊은 감명을 받았다. 아멘. 쫓아내버립니다. 주님이 가라고 하신 길이니까요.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왔으니까요. 내 삶을 향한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 있는 사람은요, 이게 분별이 되는 것 같아요. 그렇게 외침으로써 지금 그 사람도 이제 나중에 구원의 길로 왔을 수 있습니다. 그 지금 어둠 속에 눈을 먼 사람도 성경을 쓰고 있지 않지만요. 성령으로 충만하여 그를 노려본다 하는데, 이 성령으로 충만하다는 것, 성령께서 어떤 일을 하시길래 그렇게 담대할 수 있었는가? 로마서는 그렇게 우리에게 증거해주고 있습니다. 로마서 5장 5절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성령을 통하여 그의 사랑을 우리 마음속에 부어주셨기 때문입니다 합니다. 성령이 하시는 중요한 역할 중에 하나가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사랑을 쏟아 부어주신다는 표현이에요. 완전 쏟아 부어주신다. 아주 지속적으로 쏟아 부어주신다는 표현을 써요. 우리가 이 길을 걸어가다가 우리의 믿음을 방해하는 어떤 감정이든 사람이든 사건을 만났을 때 두렵죠. 그리고 원망이 됩니다. 하나님, 내가 좀 이 길을 가려고 하는데 왜 이런 일이 생기는 건데요? 왜 저를 자꾸 기운 빠지게 하시는데요? 좀 탄탄대로 열어주시죠. 그게 아니라 성령께서 정말 우리 안에 충만하게 계시면 우리 속에 그 하나님의 사랑이, 천지를 창조하신 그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속에 폭포수와 같이 부어지면요, 그것을 향해서 우리는 외칠 수 있습니다. 물러가라. 주님 원하시는 일이 아니다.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신다. 주저없이 노려보고 쳐다보면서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지난 금요일에 우리가 읽었던 시편 6편이 똑같이 이야기하고 있더라고요. 시편 6편을 한번 찾아볼까요? 시편 6편을 보시면 다윗의 시편이거든요. 다윗은 성경이 공증하는 하나님께 사랑받은 사람인데 다윗의 삶에 지금 힘든 일이 있습니다. 정확히 어떤 일인지 알 수는 없으나 6절, 7절 보시면 다윗이 이렇게 고백해요. 나는 탄식만 하다가 지치고 말았습니다. 밤마다 짓는 눈물로 침상을 띄우며 내 잠자리를 적십니다. 사무친 울화로 내 눈은 시력까지 흐려지고 대적들 등살에 하도 울어서 눈이 침침합니다. 이 다윗의 고백입니다. 우리의 삶에 탄식이 있고 밤에 눈물 짓느라 잠자리를 자지 못하고 막 울화가 치밀고 대적들이 막 많은 것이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지 않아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께 사랑받는 사람이었어요. 그의 삶에도 이런 일이 일어나요. 내 삶이 지금 이렇게 힘든 게 하나님 나 사랑하지 않으시나? 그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다윗은 거기에 그냥 짓눌린 게 아니라 우리 8절로 10절은 같이 한번 시편 6편 8절로 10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악한 일을 하는 자들아 모두 다 내게서 물러가거라. 주님께서 내 울부짖는 소리를 들어주셨다. 주님께서 내 탄원을 들어주셨다. 주님께서 내 기도를 받아주셨다. 내 원수가 모두 수치를 당하고 벌벌 떠는구나. 낙담하며 황급히 물러가는구나. 아멘. 같은 고백이죠. 내 삶의 그 문제를 향해 노려보면서 말하면 됩니다. 물러가라. 이미 주님이 나의 기도를 들어주셨다. 상황은 똑같아요. 달라진 게 없는 것 같아요. 하지만 우리 믿음의 문제죠. 원수는 물러가는구나. 이것이 우리가 해야 할 성도의 고백. 이 9월 한 달을 살면서도 왜 이런 일이 없겠어요? 있을 수 있습니다. 어떻게든지 나를 신앙에서 떨어뜨리게 하려고 애쓰는 존재가 있는 것 같아요. 막 원수들의 등살에 막 눈물이 나고 억울하고, 그때 우리가 할 일은 주님을 의지하며 성령께서 내 안에 부어주신 하나님 사랑을 의지해서 그것을 향해서 물러가라. 저는 그런 기도를 자주 하게 되더라고요. 내 안에 어둠을 주의 빛으로 물러나게 해주십시오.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모든 악하고 추하고 더러운 것이 나의 삶에 그 발길을 끊게 해주십시오. 기도하고 살아가게 됩니다. 우리는 사도행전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사도, 보냄받은 자들입니다. 그들이 행한 기록, 사도행전입니다. 그런 이야기를 우리는 종종 하죠. 사도행전 28장까지 있으니 각자의 29장을 써갑시다. 보냄받은 자, 이제 우리가 사도, 우리가 보냄받은 자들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능력으로는 29장을 한 글자도 못 쓰죠. 사도행전은 실은 성령행전입니다. 사도들을 통해 성령이 행하신 이야기죠. 오늘 다 나오잖아요. 성령께서 가라고 하실 때 순종했고, 성령께서 함께 하시는 대로 그 길을 성령으로 충만해서 노려보며 말하고 그러고 있습니다. 성령 행전입니다.
우리도 이 한 달을 살면서 이제 올해의 남은 4개월을 살아가면서 우리 남은 인생을 살아가면서 성령 행전을 우리 나름대로 29장, 30장을 써간다면 우리도 그렇게 금식하는 마음으로 민감하게 깨어 성령께서 나를 어디로 인도하시나, 그 인도하심을 알았다면 또 금식하며 순종하고 성령으로 충만해서 나의 믿음의 대적을 향해 똑바로 쳐다보면서 물러가라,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외칠 수 있는 보냄받은 사도로 성령의 행전을 기록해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